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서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사사기 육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육 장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 잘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내용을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도로 진지 수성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칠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땅이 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부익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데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에 거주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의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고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못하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난, 나는 내 아버지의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함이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대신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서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강의 바위 위에 놓고 불을 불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 남쪽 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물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나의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으리니 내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들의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다윗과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말을 끝내 자기의 쇠 새끼를 빼앗아 강을 바꾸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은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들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이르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기드온이 이르라. 하나님 기드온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양털로 이스라엘 땅이 그에게 금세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을 시험하게 하옵소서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드보라 이후에 이스라엘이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를 하게 됩니다. 사사기의 구조는 어, 범죄하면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또 그들은 그 괴롭힘을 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럼 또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한 선지자를 아, 한 사사를 세워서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런 순환적인 구조가 계속 이제 이어집니다. 이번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민족은 미디안이라는 민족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미디안 민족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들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가들이 원래 살았던 그 마을이라든지 어떤 평지 이런 데서 살지 못하고 산으로 산으로 다 도망가요. 그리고 소산물과 가축들을 다 빼앗아갑니다. 추수 때만 되면 그냥 이 사람들이 미디안 사람들과 뭐 아말렉 사람들, 뭐 동방 사람들이 다 내려와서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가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죠.
이때 이제 밤에 포도주 틀에서, 그러니까 참 어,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그 미디안 민족을 두려워해서 어, 밀타작을 하는데요. 그 타작을 어디서 하냐면 포도주를 짜는 그 틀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수확을 해서 그 안에 들어가서 몰래 그것을 타작합니다. 그 기드온, 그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죠. 처음에 부름을 받은 기드온의 태도가 굉장히 미온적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우리 민족이 그걸 버리신 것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기도 하고, 또 여호와의 사자 앞에서 어, 자신의 자존감을 굉장히 낮아진 가진 자존감을 말하면서 나는 작은 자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거부하려고 하죠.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네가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하라 말씀하시면서 사명을 줍니다. 그 자기가 작은 자임을 고백하는 기드온에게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이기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그러면서 제물을 드리려는 기드온 앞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적을 보이시고 그것으로 인해 기드온은 자기와 이야기를 나눈 분이 아, 하나님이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고 그 두려움에 휩싸여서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안심시키고 그날 밤에 더 어, 어, 부담스러운 일을 하나 더 시키는데 그게 뭐냐면 너가 둘째 소를 가지고 와가지고 바알과 아세라 그 신상을 다 없애버려라. 나무로 된 신상을 다 없애버리고 그것을 불쏘시개로 삼아서 너가 나에게 번제로 또 드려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기드온이 그 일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안 들을 수도 없잖아요. 근데 또 들으려니 그 다음 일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 열 명과 함께 그 일을 이제 시행하지만 대낮에는 하지 못하고 밤에 숨어서 또 그 일을 합니다. 아침이 되자 사람들이 다 놀래죠. 자신들이 그동안 우상으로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 상이 다 없어지고 허물어지고 그런 불쏘시개로 쓰여진 걸 알게 된 거죠. 그때 사람들은 이 기드온을 붙잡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그의 아비 요아스가 그 위기의 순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요. 야, 바울이, 아, 바알이, 바알이 신일진데 만약에 이 일을 행한 사람에게 왜 이 일 때문에 우리가 우리끼리 민족끼리 서로 싸우려고 하느냐. 바알과 아세라가 스스로가 싸울 거다. 그러니 가만둬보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결국은 그 아버지 요아스로 인해서 이 기드온이 죽음을 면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요단을 건너와서 이스라엘의 진을 쳤고, 기드온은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나팔을 불어서 므낫세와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 사람들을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양털의 증표를 좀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하나님께 부탁을 했고, 하나님은 기드온의 얘기를 들어주면서 기드온에게 확신을 시켜주는 거죠. 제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두 가지 정도를 깨달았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는 그 과정을 잘 살펴보면 다른 사사들에 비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기드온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 자신이 가장 작은 자다 이렇게 자신의 스스로를 소개해요. 그는 미디안을 두려워한 나머지 포도주 틀 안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여호와의 명령에 사람들을 무서워한 나머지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몰래 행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또한 그는 그 당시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다 이렇게 여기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와 같은 고통을 받게 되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사실은 기드온과 같은 마음이었어요. 이스라엘 전체 사람들이 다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고 죄악에 물들어 있고 자신감도 없고 그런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사람이 바로 기드온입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사람이죠. 그런데 그런 기드온을 향해서 하나님은 오늘 뭐라고 하냐면 너는 큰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말은 작은 자에게 큰 자가 되리라는 꿈을 가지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서 이미 작아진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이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살아가고, 생활 속에서도 하도 미디안의 공격을 받으니까 사람들이 다 그냥 웅크려 살고 있고, 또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런 모든 상황, 그런 기드온을 향해서 이제는 작아질 이유가 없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기드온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작은 자가 아니라 큰 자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아, 살펴봤듯이, 이 사사기를 살펴봤듯이 사사를 세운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왼손잡이 에훗을 부르셨죠. 그리고 여자 드보라를 불렀습니다. 근데 이제는 작은 자 기드온을 부르세요.
이처럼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 사사들을 부를 때 완벽한 자를 부르시지 않습니다. 다 뭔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작은 자를 하나님께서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세상에서 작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작은 자들을 사용하셔서 큰 일을 이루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만삭되지 못한 자기를 하나님께서 불러 세우셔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 우리를 작게 만드는 요인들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무엇이 여러분들을 작게 만듭니까? 때로는 우리가 돈 때문에 작아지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환경 때문에 작아져요. 때로는 나의 성품 때문에 작아지는 경우가 있죠. 자녀, 남편, 직장, 질병으로 인해서 내 삶 속이 자꾸만 움크러들고 작아지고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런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작은 자로 만드는 그 모든 약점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약점들은 우리로 하여금 용사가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작은 자가 아니라 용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세요. 계속해서 확신을 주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지팡이 끝으로 고기와 무교병을 이렇게 대니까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어, 그것으로 인해 아, 내가 하나님을 만났구나, 그것을 깨닫게 해줘요. 또 하나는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을 기드온이 다 부수잖아요. 그 일로 인해서 기드온은 자신이 죽을 줄 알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지 않게 죽음을 면하게 해줍니다. 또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기 전에 그 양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요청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양털에 기드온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주면서 기드온에게 다시 이렇게 확신을 주세요. 이 모든 장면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드온에게 확신시켜 주면서 하나님께서 그 기드온을 지켜주실 거다, 승리하게 해주실 거다, 이것을 자꾸만 보여주십니다. 사실 기드온은 그래도 리더십이 있었어요. 전쟁을 해야 할 때 므낫세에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여러 지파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지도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으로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굉장히 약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기드온과 자꾸만 대화하면서 그를 설득하고 그에게 기적을 보여주시고 기드온의 믿음을 자꾸만 먼저 세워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은 창과 칼로 하는 싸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싸우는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른 것보다도 먼저 기드온의 무너진 믿음, 그것을 먼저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그를 설득하고 그에게 기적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또 대화하고 기드온의 요청에 다 응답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을 믿음을 자꾸만 세우는 거예요. 믿음의 용사로 만들어 가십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기드온은 하나님을 점점 신뢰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돼요. 다음 장에 보면 이렇게 믿음 없던 사람이 삼백 명만 데리고 가가지고 승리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결국 이 과정 속에서 기드온은 믿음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을 다 이렇게 신뢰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시절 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서 다른 민족에게 이스라엘을 팔았다고 생각하며 모든 신뢰관계가 깨어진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은 이 여러 차례 기드온에게 나타나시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대화를 하면서 그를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드온을 돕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상처가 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또 하나님께 실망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마음속에 상처가 커서 분노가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다가 떠나고 또 하나님 교회는 다니지만 사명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한 교회를 다니다가 믿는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상처를 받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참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이 실망하고 상처받고 사명 없이 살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아갈까? 결국 믿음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믿음을 가지는 겁니다. 모래 위에 쌓은 믿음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반석 위에 쌓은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믿음이 있어야 상처받을 상황에서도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또 믿음이 있어야 사명을 깨달을 수 있고 믿음이 있어야 그 사명을 내 삶 속에서 끌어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먼저 기드온의 믿음을 다시 세우는 거예요. 대화하면서 설득하면서 기적을 보여주면서 자꾸만 기드온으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끔 해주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순종하게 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먼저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도 믿음을 갖고 먼저 기도하세요. 어떤 일을 행할 때도 믿음을 갖고 발을 내디디세요. 반석 위에 쌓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상처 안 받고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작은 자가 아니라 용사의 삶을 살고 또 반석 위에 믿음을 쌓아 주님께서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며 결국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믿음, 기드온의 믿음 없음이 오늘 나의 모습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 믿음 없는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찾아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 그 기드온에게 아버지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시고 설득하시고 그래서 먼저 무너진 믿음을 먼저 쌓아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이 새벽에 오늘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기드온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문제로 아버지 하나님 자신을 작은 자로 여깁니다. 때로는 돈이 나를 작게 하고 우리의 자녀가 나를 작게 하고 내 성품과 환경과 나의 배우자가, 나의 직장이, 나의 질병이, 그 모든 것이 나를 작은 자로 여기며 살아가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럴 때 아버지 낭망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게 하시고 다시금 일어서서 아버지 하나님 작은 자가 아닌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용사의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에 여러 가지 상황으로 무너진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다시금 믿음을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확신시켜 주셔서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닥쳐진 모든 문제 앞에 믿음을 가지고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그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셔서 믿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손길이 하나님께 부족함이 없는 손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사랑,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감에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용사의 삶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